드리는 이 찬양, 그리고 우리가 앉아서 듣는 이 순간에 듣는 사람과 부르는 사람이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예배라는 하나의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아멘으로 함께 화답하면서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한 사도행전의 이 내용을 조금씩 읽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렸을까요? 1년 혹은 2년 더 많이 걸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가 붓을 들어서 이 문서를 저술하는 그 시간은 2년, 3년이 걸렸을지는 모르겠지만 누가가 누가복음서와 그리고 이 사도행전을 집필하기까지 그 모든 과정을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2, 3년이 아니라 아마 그 삶, 누가라는 사람의 삶 전체라고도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누가라는 이 사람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언어로 녹여내기까지 아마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조금씩 읽어 나아갈 때 그 구절들은 비록 조금이라고 할지라도 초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누가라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음 전도자의 생생한 신앙의 체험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이 예배 시간에 읽으면서 함께 체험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누가는 그가 사도행전에 앞서서 먼저 쓴 복음서의 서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중에 일어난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누가, 그리고 누가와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었던 그 형제 자매들은 나 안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 그 사실을 체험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 사실, 이 체험을 누가는 글로 써서 데오빌로에게 전했고, 그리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후대에 읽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체험이 글로 쓰여지고 또 필사가 되어지고 또 우리의 언어로 번역이 되어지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온전하게 100% 누가가 경험한 것과 동일하게는 전해질 수는 없지만, 우리는 이 글을 집필한 누가라는 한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문서를 그냥 종이에 쓰여진 문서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글이라고 말하면서 그 마음을 담아 말씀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인 우리는 평생 죽기까지 이 거룩한 글, 말씀을 읽어 나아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평생 하루에 한 장이 됐던 몇 구절이 됐던 아니면 여러 장이 됐던 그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 나아가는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한 이 성경의 저자들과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성경의 말씀이 성경의 저자들의 삶 속에서 쓰여졌고, 우리도 지난 일주일간의 살아온 삶 속에서 그 성경의 말씀을 읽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을 우리는 반절 이상 읽어왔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읽어가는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들을 향하여 다가오는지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18장에서 고린도에 있는 바울 일행, 그리고 그가 만난 동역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 슬라이드가 나와 있는데요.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넘어와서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갔고 남쪽으로 쭉 배를 타고 내려와서 아테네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 아테네에서 고린도로 바울은 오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에서 1년 반 18개월이라는 시간을 머물렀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복음 전도의 여정을 돌아볼 때에 아주 긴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장기 체류를 고린도에서 한 이유를 18장은 두 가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먼저 고린도에서 아굴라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유대인 부부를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바울과 동일하게 천막을 만드는 일, 가죽을 다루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에서 환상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18장의 9절, 10절에 나와 있었는데요. 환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는 이 성중에, 이 고린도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라는 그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에게 환상으로 임한 주의 말씀은 필요 이상으로 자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이 환상으로 인도하심을 받았고, 이제 고린도를 떠나지 않고 머물면서 이 주 예수의 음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어떻게 전개되어 나아가는지를 그 상세한 디테일을 체험해 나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내용도 바울이 18개월을 고린도에 머물 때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체험의 디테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에. 누가가 언급을 하고 있는 아가야의 총독 갈리오라는 이 이름은 여러 의미로 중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이름은 21세기에 이 성경을 읽어가는 우리가 2000년 이상 지난 1세기의 상황을 읽어 나아갈 때 상당히 중요한 단서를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정확히 어느 시기를 살았는가, 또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이 여정을 떠난 것은 정확히 어느 시기였는가, 그것을 알아내는 일은 여러 세대에 걸쳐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골치 아픈 수수께끼였습니다. 어떤 기준점으로 삼을 만한 것이 없었고, 그리고 고정된 이 역사적인 시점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고고학자들이 고린도에서 북서쪽으로 몇 킬로 떨어진 델피라고 하는 곳에서 한 성문을 돌에 새겨진 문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문에 갈리오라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갈리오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슬라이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이 앞에 있는 이 성문에는 프랑스의 고고학팀이 발굴을 통해서 발견한 1829년, 그러니까 19세기 중반 말쯤에 발견된 물건인데요. 여기에 이 갈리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이 갈리오라는 이름이 중요한 이유는 갈리오에 대한 역사적 기록이 여러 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 그 네로 황제가 아직 어렸을 때에 그의 개인 가정교사였던 유명한 철학자 세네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갈리오가 그 세네카의 동생입니다. 이 갈리오는 기원 후 주후 51년 후반과 51년 초에 이 로마 제국의 아가야 지방 총독으로 재임했고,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아 퇴임하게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제 바울이 갈리오 앞에 선 것이 주 51년 말 어느 즈음이었을 것이다라는 것에 거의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었던 18개월의 이 시기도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역산해 보면은 주후 49년 말쯤이나 그리고 그때부터 51년 중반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뭐가 중요하냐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성경이 기록된 그 시대의 역사적인 흐름과 그리고 배경을 이해할 때 새롭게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이 갈리오의 이름은 중요한 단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오늘의 본문은 고고학적인 의미만을 주지 않습니다. 사실 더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바울에게 주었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총독 갈리온의 이름, 그리고 그가 이 바울에게 어떻게 행했는지, 이것은 로마의 법과 관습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즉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 메시아로 고백한다는 것이 과연 로마의 법에 위법이 되는 불법적 행위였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사도행전에서 계속해서 회당의 유대인들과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전 체제를 유지했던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교회는 계속해서 부딪혀 왔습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과의 논쟁과 분쟁은 일단 내려놓고 로마 제국은 순전히 자신들의 기준으로, 자체적인 이유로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운동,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을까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인들은 유대인들에게 허용된 종교라는 그 공식적인 지위를 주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굉장히 복잡한 내용을 갖고 있지만 율리우스 시저 가이사르 시대 때부터, 예수님 시대의 조금 전 시대인데요. 그때부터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를 받았지만 그러나 자신들의 이스라엘로서의 신앙을 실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신들이나 황제를 예배하도록 강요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로마인들은 독단적이기보다는 아주 실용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이익을 추구했고 로마가 갖고 있었던 종교심은 절대적 우선순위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유대인들을 종교적으로 억압하면 이들이 들고 일어날 수도 있으니 그들에게는 종교적인 자유를 허락하자라고 하는 합리적인 정책을 썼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의 리더들과 로마의 당국과의 협상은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황제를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은 결코 황제의 이름으로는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금 바울이 있는 고린도에도 황족에게 바친 아주 거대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고린도에는 유대인들의 회당이 있었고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신앙의 생활을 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의 메시지는 누구에게 불법이었단 것이었을까요? 고린도 회당에 있던 공동체, 이 유대인들이 바로 바울을 대적하기 위해 한때가 되어 뭉쳐서 그를 고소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했고 법정으로 끌고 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도행전을 읽어오면서 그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바울과 바나바는 우리가 앞서 봤듯이 비유대인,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할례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할례가 꼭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비유대인들과 식탁의 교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예루살렘 성전의 그 체제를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이 고착화되어 버렸고 종교 체제가 되어 버려서 더 이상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에 머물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또 앞서 고린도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회당장 그리스보가 있었음에도 그를 따르지 않았던 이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한 반감, 적대감을 시간과 함께 더욱더 고조시켜 나아갔습니다. 13절에서 그들은 바울을 법정으로 끌고 와 말합니다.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에게 권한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권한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일본어 신공동역을 보면 소소노카스, 꼬드긴다, 부추기고 있다, 이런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율법과 맞지 않은 내용으로 사람들을 꼬드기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늘 모세를 통하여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셨던 것의 성취, 그들을 통하여 새로운 이스라엘을 이루어 가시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시대를 열어가셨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바로 유대인들과 부딪히는 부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분개했고 열심을 갖고 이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다소라는 지역의 출신인 바리새인 청년 사울 또한 그랬습니다. 성전 그리고 회당의 유대인들은 맹렬하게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에클레시아를 터무니없는 이단, 사악하고 위험한 가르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인들은 모세오경과 선지자를 폐기하는 그런 잘못된 삶의 방식을 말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았고, 그들 눈에는 실제로 바울이 그렇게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일제히 일어나서 자신을 법정에서 고발하는 유대인들 앞에서 이제는 변론을 하기 위해 마음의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을 하기도 전에 뜻밖의 사람이 먼저 입을 열었다라고 누가는 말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너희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이어지는 15절에서 만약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 도라에 관한 것이라면 나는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의 무리를 다 법정 밖으로 쫓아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가야 지역에 새로운 총독으로 취임한 갈리오는 이 유대인들의 강렬한 고발을 일축해버렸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종교 내부의 문제이지 로마의 법이 신경 쓰거나 로마의 법관들이 시간을 할애할, 귀찮게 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갈리오의 대처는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과 그의 일행과 그의 동역자들과 형제 자매들에게 큰 승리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누가는 이 로마의 권위를 갖고 있었던 총독 갈리오에 의해서 자신의 정당성을 인정받게 되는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이 소송 사건은 그리스도인들이 감히 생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기준을 이 아가야 지역에 내리게 하였습니다. 아가야 지방에서는 적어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 에클레시아가 로마 제국에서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그 동일한 종교적인 자유, 지위를 누린다는 새로운 결정, 기준이 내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서에 기록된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에서도 언급한 본디오 빌라도를 생각해 봅니다. 그는 나사렛 예수의 정당성을 인정했지만 유대인들의 강렬한 그 호소를 보고 자신의 정치적인 이익을 생각하는 마음에 예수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갈리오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이 유대인들을 쫓아내는 그러한 처사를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바울 일행은 복음 전도를 할 때 이 갈리오의 도움을 받게 되었지만, 그러나 결코 이 로마의 관료들은 하나님이 말하는 평화나 정의, 공의를 이루는 존재는 아니다라는 것을 또한 누가는 추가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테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이 소스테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소스테네를 붙잡아서 폭력을 휘둘렀다. 그것도 법정 앞에서, 이 갈리오 앞에서 폭력을 휘둘렀지만 그는 이 일을 상관하지 않았다라고. 즉 그는 결코 평화나 정의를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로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바울은 아테네에서 고린도로 왔습니다. 그는 이 고린도 전서에서 나중에 기록을 하면서 그때에 아덴에서 고린도로 왔을 때의 자신의 육적인 영적인 상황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약해져 있었고 두려워하였고 떨고 있었다.
아마 그는 홀로 아덴에 있다가 고린도로 오면서 고독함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린도에서 바울을 일어나게 한 것은 바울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을 사로잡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일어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말씀이 그를 이끌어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 고린도에서 그렇게 침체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환상을 통하여 깊은 영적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 체험 속에서 얻은 계시가 어떻게 18개월 동안 이루어져 가는지 삶으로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큰 위로와 그리고 자신과 함께 하시는 주 예수의 그 존재를 함께 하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환상 속에서 바울에게 주어진 말을, 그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18장 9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10절에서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오늘 본문의 이 갈리오 사건은 영적으로 헤매고 있던 바울이 지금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영적으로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그의 영적인 위치를 알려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고 우리는 때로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고 헤맬 수 있습니다. 지치고 낙심하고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삼위일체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바울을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인간의 생각으로는 전혀 예기치 못했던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는지 그 삶 속에서 체험하도록 이끄시는 분이 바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이 복음의 놀라운 신비, 이 비밀을 침묵 속에 가두어 놓아서는 안 됩니다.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복음은 우리들의 침묵의 창고 안에 방치해 놓을 그런 값싼 골동품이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하여 전파해야 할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 복음을 전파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우리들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누가가 기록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지금도 전혀 변함이 없는 놀라운 진리의 이 복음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고 우리의 주변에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0.